윈터의 본명은 김민정이며 2001년 1월 1일생입니다. 주민등록번호가 010101로 시작하는데요. 네티즌들은 이렇게 날짜 맞추기도 힘들 텐데 정말 신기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2살 위인 99년생 오빠가 한 명 있으며 윈터의 키는 163cm로 아담한 편이고 혈액형은 A형입니다. 윈터는 경상남도 양산시에서 태어났습니다. 귀여운 사투리 입덕 영상 감상해볼까요?
밥 묵나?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귀여워요.
근데 <laughs> 이걸 어떻게 말해요?
블루베리 스무디.
고향인 양산에서 중학교 졸업을 마치고 고등학교 과정은 검정고시 합격으로 통과했습니다. 양산에서 진행한 댄스 페스티벌에 참가한 윈터는 SM 관계자에게 길거리 캐스팅을 당해 연습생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회사 이름을 안 알려주고 연예인 할 생각 있냐 라고 하니까 사기인 줄 알았다고 하네요. 엄마랑 사옥에 가서 명함 받기 전까지 계속 의심을 했었다고 합니다. 윈터는 웃을 때 보이는 왼쪽 볼의 보조개가 매력적인데요. 이 영상을 보자마자 사람들은 모두 입을 모아
난 윈터 덕질할래. 태연 닮았어. 전형적인 SM상이야. 윈터 최고의 덕후몰이상이다.
라는 반응을 보이며 윈터에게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윈터는 토끼 같은 외모와 윈터라는 애명 때문에 붙여진 별명이 많습니다.
겨울이, 민깅이, 쩡이, 민둥이, 김겨울, 윈마멜, 베이비바니, 윈요미, 메론빵, 윈토끼 중.
본인이 불리고 싶은 애칭은 민둥이라고 합니다. 에스파를 처음 만난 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한마디에 정체를 알 수 없는 졸라맨을 그렸는데요. 블랙맘바 무대가 공개된 이후 사람들은 그림이 후렴부의 안무라는 걸 깨닫고 윈터의 엉뚱한 매력에 더욱더 빠져들었습니다. 넥스트 레벨 노래 중 가장 중독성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Next level 야수 같은 나를 느껴 next level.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네티즌들은 이를 두고
SM은 발음까지 트레이닝 시키나? 쫀득쫀득하네. 킬링 파트가 도대체 몇 개냐?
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윈터의 카랑카랑하고 맑은 보컬 실력이 신선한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잠깐 감상해볼까요?
상상도 못한 blackout 유혹은 깊고 진해. Too hot, too hot. Watch me while I work it out. Work it, work it, work it. 아픈 시련을 맞아도 난 잡은 손 놓지 않을게. Watch me while I work it. 언제부턴가 불안해져가는 신호 널 파괴하고 말 거야. We want it. Come on, show me the way to KOSMO. Yeah, yeah.
커뮤니티 내에서는 유영진이 성대로 낳은 딸이 아니냐며 극찬을 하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SM 창법으로 바다 플러스 보아 플러스 태연이 윈터라는 평가도 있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